오늘도 술에 취한 아빠에게 시달리고 있는 앤드류, 앤드류의 엄마는 병에 걸려 누워 있습니다. 늘상 앤드류를 데리러 오는 착한 사촌 매트 흥이 넘칩니다. 학교도 찍고 이쁜 치어리더 누님들도 찍다가 바로 걸리고 맙니다. 그리고 불량배들에게 찍혀 카메라를 뺏기고 던져서 돌려주네요. 파티에 별로 가고 싶지 않은 소심한 앤드류. 동네 양아치들을 몰래 찍다가 바로 들키고 도망갑니다. 카메라를 몰래 설치해 두는데 전날 문을 안 열었다고 혼쭐이 나는 앤드류. 그날 밤 파티에 오게 된 앤드류와 매트. 앤드류는 또 카메라를 들고 찍다가, 찍힌 여자의 남자친구에게 수모를 당합니다. 이를 스티브가 와서 위로해주는데, 그곳에는 뭔가 수상한 구멍이 있었고, 그 구멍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는데, 스티브는 호기심에 못 이겨 그 구멍으로 들어가 버리고, 매트까지 들어가자 돌아갈 수단이 없는 앤드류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따라가게 되는데, 그 안쪽에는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물체가 있었습니다. 그 물체에 손을 대자 붉게 변하고 이윽고 코피를 쏟는 스티브. 어찌된 일인지 태연하게 볼게임을 하고 있는 세 사람. 이상한 건 공을 자유자재로 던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던진 공을 컨트롤할 수도 있었죠. 그러나 이를 과하게 사용하면 코피를 흘렸습니다. 셋 중에 가장 남다른 능력을 소유한 앤드류. 다시 그 장소로 돌아와 지난 일을 회상하는 세 사람 앤드류 엄마는 날이 갈수록 건강이 나빠지고 그런 엄마를 데리고 산책을 나온 앤드류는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 능력으로 속옷 색을 구경하는데, 점점 염력이 강해지는 세 사람 마트에서 여러 가지 장난질을 하게 되고, 꼬마 아이를 놀래키고 멀쩡한 사람을 쓰러뜨리고 도망갑니다. 신체 또한 강철인 이들은 계속해서 짓궂은 장난을 치고, 차를 타고 가던 이들 뒤로 어떤 차가 계속해서 클락션을 올려내고 거슬렸던 앤드류는 결국 이를 응징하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마는데. 앤드류는 자기 잘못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매트는 규칙을 정하게 되는데. <목소리> 이젠 하늘까지 날고 마는 스티브를 보며 매트도 시도해 보지만 익숙치가 않아 곧 떨어지고 역시 가장 뛰어난 앤드류는 잘해냅니다. 곧 이들은 슈퍼맨처럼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기 시작하고, 심지어 미식축구까지 하면서 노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날아오는 비행기에 휩쓸려 스티브는 기절을 하고, 이를 앤드류가 구해주게 됩니다. 브로맨스. 갑자기 흥분한 스티브는 여자애기를 꺼내다가 경험이 전무한 앤드류가 신기한 매트와 스티브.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한 소감을 말하는데. 티벳 을 가고, 싶 어하 는앤드류를 놀리 는 매트 스티브 는앤드류의 능력 으로 재능 쇼에 나가, 보 자는 제안 을하게되 는데, 재능쇼가 시작되었고 이윽고 앤드류의 차례. 아이고 저런. 하지만 염력으로 놀라운 재주를 보여주게 되는 앤드류. 난열린 파티에서 유명인사가 된 앤드류는 모니카라는 빨간 머리 소녀를 만나게 되고 뭘 잘한다는 걸까요? 설마? 설마는 공지 어넣이였습니다 어머. 두 친구는 앤드류가 거사를 치르러 간 것을 기뻐하고, 매트도 좋은 짝을 만났네요. 역사적인 순간을 기리며 영상을 남기려는 스티브. 하지만 모니카는 앤드류의 토사물을 뒤집어쓰고 나오고 마는데. 진심으로 상처받은 앤드류는 크게 화를 내고 점점 삐뚤어져만 가는 앤드류. 그의 엄마는 병세가 악화되어 매우 고통스러워 하는데, 앤드류는 아빠에게 막말을 하다가, 그 말에 열이 뻗친 아빠는 그를 구타하고, 결국 앤드류는 힘을 사용하고 마는데, 그 영향으로 매트와 스티브가 피를 흘리게 됩니다. 앤드류는 심기가 복잡하여 먹구름 사이에 있다가 스티브에게 발견되고 친구 따윈 필요 없으니 사라지라며 소리치다 결국 번개를 조종하여 스티브를 죽이고 맙니다. a 앤드루, how do you get struck by lightning during a storm with no recorded lightning strikes? I don't know what happened, Matt. I don't believe you, okay? What did you do? Tell me what happened, Andrew. 하지만 곧 스티브의 무덤으로 돌아와 잘못을 시인하고 토사물 사건으로 한 순간의 놀림거리로 전락하고만 앤드류. 그를 놀리는 강냉이를 털어줍니다. 그리고 점점 잔혹해지는 앤드류. 매트는 학교일을 추궁하려 앤드류를 찾아오는데 분하지만 앤드류가 더 강합니다. 엄마의 병세가 더욱더 악화되자 앤드류는 직접 약을 구하러 나섰는데 결국 돈이 없자 아빠 몰래 변장을 하여 능력으로 동네 양아치들의 삥을 뜯고 마는 앤드류 <laughs> 그것으로도 모자르자 이번엔 주유소를 털게 되고 곧 정신을 차린 주유소 주인이 엽총을 들고 쫓아가는데 그것이 화근이 되어 주유소가 폭발하고 엔디류는 병원에 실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앤드류의 힘이 폭발하자 또 코피가 나기 시작하는 매트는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해 그곳으로 달려가게 되는데 누군가 그를 놓아주라하자 하지만 매트가 그를 구해주고 차를 타고 쫓으려다 되려 앤드류에게 끌려가고. 왠지 놀이기구가 생각나는 장면. 다행히 무사히 구해주고 떠나는 매트. 매트는 엔드류를 진정시키려 해보는데, 엔드류는 오히려 그런 매트를 공격하고, 이에 반격하는 매트 병주고 약주고 경찰은 결국 그를 쏴버리는데 치고받다가 어느 동상 앞에서 쓰러진 두 사람 앤드류의 폭주를 막을 사람은 매트뿐. 결국 매트는 앤드류를 멈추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되고, 죽은 척 쓰러져 있다 경찰에게서 달아납니다. 그리고 머나먼 곳으로 떠나는데, 어느 눈 덮인 곳에서 앤드류를 위해 영상을 남기는 매트. 그곳은 앤드류가 꼭 가보고 싶어 했던 티벳이었습니다. 작별인사를 하고 떠나는 매트. SF 액션 스릴러 크로니클은 저예산 영화로 수준급 액션 씬을 보여준 명장 영화인데요. 이 영화는 시작부터 끝까지 1인칭 시점으로 모든 장면을 찍는 것이 기존의 영화 촬영 방식이 아닌 독특한 핸드헬드 기법을 통한 무빙을 보여주며 주인공 앤드류의 심리를 영상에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으며 매우 현실적인 스토리와 리얼리티로 기존의 많은 히어로 영화와는 확실히 차별성을 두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런 비현실적인 일들이 현실적으로 다가오게 만드는 머리감이 훌륭한 영화 크로니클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